좋아하는 가수는 누구냐?
음.
크, 네. 좋아하는 가수 너무 또 억지로 비티에스 이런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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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럼요. 최백호 좋아합니다. 어, 예,
최백호.
음.
아, 이제 슬금슬금 또 부산표를 노리시는.
예, 예. 음, 음, 음. <laughs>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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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는 타이거즈랑 한화 해가지고 백제권으로 가더니 이제
네.
예, 예.
아 정무적으로 대답을 하시네요.
음, 네, 네, 네.
권영국 변호사님 지금 고민이 막.
아, 고민 없어요.
음, 음,
예.
저는 저길 좋아하죠, 당연히.
조용필?
김광석. 음, 네네.
김광석. 아.
음, 음,
굉장히 애착. 아, 그전에는 정태춘, 박은옥.
음,
아.
제가 취업하고 일 년 동안 굉장히 외로웠어요.
음.
네.
부산에 들어가서.
음.
그때 일 년 동안 마이마이라는 거 아시죠?
음.
작은 카세트 테이프.
네. 대우에서.
거기 일 년 동안 그 정태춘, 박은옥 테이프를 그것만 들었어요.
음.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정말 좋아했던. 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은 이제 김광석 노래를 좋아하긴 하는데, 예.
음.
그렇습니다.
음. 그렇다고 합니다.
되게 낭만, 어, 여기는 낭만이고.
음.
음. <laughs> 예, 본래 저는 뭐 인문학파기도 합니다.
<laughs> 음, 음. 네네.
음.
네,
네. 그 되게 딱 에프엠 같은 대답들이어가지고 저
음,
그 이번에 저 광장에 정태춘 님이 나오셨잖아요.
음, 예,
네.
아, 그때 그 주변 분위기를 보니까 정태춘 그 가수의 뭐랄까 무게?
음, 음,
아, 이런 것들이 굉장하구나.
음, 그럼요. 예,
어, 예. 반응이 달랐어요. 예.
음.
음,
그래서 내가 좋아, 좋아, 잘 좋아했구나 이런 생각이 <laughs> 좀 들었죠.
음, 음,
네.
팬심으로
어.
<laughs> 팬심으로 봤죠.
음,
예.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진보신당 헤이란 노래가 있거든요. 노래 작사가십니다. 아, 예, 예.
아,
어?
그래서 어.
음, 어, 못하는 게 뭐
그, 그, 얘-
아, 예, 예, 그래서
있어요.
아니 뭐, 예.
<laughs>
그 얘기를 갑자기 왜 또, 예.
새롭게 어,
어,
작사를 한 거예요?
대, 예, 예, 예,
에, 아니 뭐, 네, 그때 네, 뭐.
음,
당직자로서, 예.
<laughs> 네.
음,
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때워야 한다는 그러한
음, 음,
음,
네, 네, 그러네요.
심정으로.
그때 뭐 당 광고에도 나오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앞으로 또 변화된 새로운 통합과 변화가 있다면, 근데 또 새로운 당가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또 이제
음, 음, 아, 어.
그걸 저한테 그러세요?
의뢰, 의뢰를
왜 저한테 왜?
<laughs> 예, 예, 예.
<laughs> 입당 제안을 하면서, 예, 오랫동안 당적이 없으셨거든요.
음, 아, 예.
네, 하여튼 그렇다는 생각을 해보고, 음, 그래서 한쪽은 낭만, 한쪽은 시민, 뭐 이런 시인 이런 얘기를 쭉, 예,
네.
예, 아이고.
해주시네요. 네.
예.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잘 확인 안 했습니다.
아, 확인 안 하셨다고 합니다.
네, 예.
신비주의를
네, 네.
음, 음,
채택하는 한상균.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한 위원장님은 좀 외향적이신 것 같고
네.
네.
음,
권영국 변호사님 좀 내향적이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I로 시작하죠. I.
네.
아, 대표님은 아시나요?
여기는
엠비티아이 해보셨습니까?
어, 아이엔까지는 가는데 뒤에를 잘 모르겠어.
네.
아,
예, 예. 그래서 남들이 이제 뭐
아,
아,
이렇게 해주는데 왜냐하면 너무 오래됐어요.
어,
그거를
어,
해본 지가 기억이 안 나요.
엠비티아이를 해본 적이 문항이 너무 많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예, 뒤에는 있, 있는데 하여튼 뭐 알아맞추시면 되죠, 그죠?
예, 그쵸. 네. 음,
음,
아,
음,
어, 그러면 평소에, 평소에, 아, 논, 논리적인 그러한
네. 음.
음,
사람이라는 말씀을 많이 들으세요? 아니면은 아 뭔가 너무
음,
즉흥적이다.
감정적 감정적으로 판단하는 것 같다 이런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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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은 일도 양단은 없잖아요.
반갑습니다.
그죠?
음,
어떨 땐 즉흥적이기도 하는데 예, 주로 논리적이다는 표현을, 아, 그런 이야기는 좀 주로 많이 듣고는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네. 사람이 인간미가 좀 없고, 네.
인간미는 많죠. <laughs>
<laughs> 인간미가 좀 없고 너무 모든 사안을 저렇게 딱딱 저렇게 잘라서 이렇게
음, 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렇진 않다.
음,
물론 이제 그 변호사이기 때문에 <laughs>
네. 아,
음,
변호사 논리 없으면 그건 변호, 예.
변호사기 때문에 네. 제 생각에 이제 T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음,
<laughs>
평소에 계획을 이렇게 세우시잖아요.
네네.
내가 오늘은 이런 말을 해야겠다, 또는 오늘 나는 오늘 일어나서 뭘 해야겠다
음.
음, 음,
계획을 세웠는데 계획이 틀어졌을 때, 계획이 틀어졌을 때
네네.
음.
그게 너무 이제 신경이 쓰인다는 사람이 있고, 뭐 틀어져도 난 괜찮아, 상관없어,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네.
어느 쪽이세요?
반반이에요.
아, 그것도 반반이다.
<laughs>
그러나 계획이 틀어졌을 때 아, 이게 너무 좀 긴장이 되고, 오늘 같은 경우도 내가 나름대로 준비해온 말이 있고 준비해온 이런 스타일이 있는데 그것대로 안 됐을 때,
네. 음. 아니요.
어,
네, 즉자적으로 나는 한다.
즉자적으로 또 대응합니다.
아우, 예.
네네네.
P이신 거 봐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뭔지 아세요?
네, 네.
아이엔티피예요. 그러면은 네.
음,
난 T라는 게 안 믿겨.
네?
F, F야, 권
음,
네?
대표님.
아, F신 것 같아요.
음, <laughs>
에, F야. 결기로 가거든.
아이엔에프피인가 그러면? 아,
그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화를 많이 내신 걸 볼 땐 F실 수 있어요.
어,
F야, F야.
네.
어, 음,
F실 수 있다. 네.
에, 답도 없어.
아니, 그러니까
오.
그냥 가는 거야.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일도 양단은 없다.
아,
예, 그 비율적으로 보면 그게 좀 높다.
아, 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아, 아,
음, 네, 예.
F일 수 있다. 네.
에, 제가
네. 하여튼 예, 보시는 분들이 <laughs> 판단하시기
음,
네.
바랍니다.
어.
음, 음.
한 위원장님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어, 조만간 요 댓글로 들어와서 제가 소상히 예,
예. 예. 네. 네.
그 위원장님은 제가 볼 때
네.
예, 예.
외향적이신 것 같고,
네.
음,
위원장님 뜬구름 잡는 얘기 좋아하세요? 막 그냥 아무 말이나 하고 이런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그래도 누군가 막 아무 말 하면은 조금 힘들고 힘들어지고 막 그러세요?
음,
어떻게 어떠, 어떠세요?
음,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아, 예, 예.
아, 네. 상황에 따라 다르다. 이거 S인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음, 음, <laughs>
<laughs> 이 S.
음, yes.
그러면
어,
아,
평소에 아 너무 그 사람이 차가워 이런 말 많이 들으세요?
음,
아니면은 주변 사람들 잘 챙기고 이렇게 뭐 이렇게 리더십이 있다 이런 말 많이 들으세요?
음.
어느 쪽이세요?
후자예요. 그건 아까 예.
그 F인 것 같고 그러면 예.
F지.
근데 처음에는 외향은 아니고
예. 어.
예.
저는 완전 내향이에요.
아.
아, 굉장히 수줍음이 많고
아. 아.
아.
대중한테 서는 것이 지금도 사실 두려워요.
네.
아.
아, 그러세요?
민주노총 위원장일 때도 두려운 사람이에요. 근데 막 그렇게 투쟁을 하니까
음. 음.
네.
사람들의 선입견들은 외향이다.
음.
네.
아, 아주 뭐, 어,
음.
그러면 평소에 남들에게 문자나 전화를 먼저 하는 편이세요?
걸걸하다 이런 건데
아니면 아무한테도 안 하고 나는 가만히 있는다. 이 어떤 어떤 스타일이세요?
음, 먼저 해요.
먼저 하세요?
네.
이 외향적인 것 같은데?
맞네. 예, 예.
아,
맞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럼, 어, 어.
문자는 마, 많이 하죠.
네, 외향적이신 것 같아요.
예, 예.
음.
아, 아니,
그러면은
그러게요.
타고날 때는 굉장히 내향인데 활동을 하니까 그런
네, 네, 네,
음.
면에 대해서는 약간 변화가 있는
음.
네. 사람이 변하기도 하더라고요.
것이죠. 음, 음,
음. 변하네.
그러면
변절자.
음.
어.
예?
네네.
예.
<laughs>
이로 변했다.
E, S, F 그다음에 그러면 계획이 있을 때, 계획이 있을 때 틀어졌을 때 너무 불편하다 아니면 틀어지든 말든 상관없다.
음, 음, 음.
어느 쪽이세요?
어, 저는 늘 얽매이진 않아요.
아,
어, 야, 야, 예,
얽매이지 않는다. P네 그러면.
에프피야, 에프피,
예.
예,
예.
에프피야.
예.
두 분 다
어,
딱, 딱.
에프피야.
음,
예.
에프피다.
그,
예,
에프피다.
저,
이에스에프피다.
음,
저기는 몽셀통통이 아이엔티제이라고 저는 했고
음, 음,
예.
이엔에프피라고 썼네요. 그죠?
음,
아, 아, 아.
저는 T가 아니라 F라고 두, 두 다 한다.
둘 다, 두 분 다 에프피입니다.
F다.
두 분 다 에프피입니다.
음, <laughs>
제가 볼 때. 어,
파이팅이다.
음,
어, 파이팅이다.
어,
음,
<laughs>
근데 뭐 여기서 얘기하는데 뭐뭐 어떻습니까 이제 와서.
네.
예.
예, 파이팅 프롤레타리트였다.
음, 야, 그럼요.
뭐.
예.
뭐뭐 어때요 그게 뭐.
네.
예.
<laughs>
다만세 노래 가사 외우셨냐고 자꾸들 물어보시는데 어디서 약속하셨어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니요.
음, 뭐 전에도 이 앞에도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이제 제가 그 집회 장소에 가가지고 다만세
예.
예.
노래가 떼창으로 불러지는 게,
예, 예.
음,
어우, 그게 너무 이제 인상적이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아.
음,
근데 그 가사가 너무 길어.
음, 예.
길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노래 운동가요로 배울 때는
어, 짜-, 짧아야죠.
음,
짧죠, 가사가.
예.
그러니까 빨리 익혀.
음,
근데 너무 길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계속 따라 이제 보고 따라 부르니까 어, 계속 이제 묻는 거예요.
음. 보고 하면 됐죠, 뭐. 예. 음,
다 외웠어요, 외웠어요.
음.
그 지금 다 질문 나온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음.
그 <laughs> 너무 강요하지 마십시오. <laughs> 옛날에
아.
<laughs>
네.
국민교육 헌장을 <laughs> 외운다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십니까?
네.
음,
네.
근데 다시 만난 세계는 어, 역시 떼창으로 부를 때가 너무 좋았습니다.
음.
네.
음.
그 광장에 나가면
음,
음.
제가 다 외우지 못했지만 또 보고 따라
음.
네.
함께 떼창을 불러보겠습니다.
음.
네.
음.
결론은 이제 못 내오셨다라는 걸로 알아들으셔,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음,
저도 뭐 다 못 외웠습니다.
네네.
예.
음,
아니 아이돌 전문가가 왜 못 내었어요? 차기
아니, 그러니까 노래가 나오면 따라 부르는데 그, 그냥 얘기해서 가사 해봐 이러면 또 전,
음, 그럼요,
이거는 그렇죠.
예.
자기가 몇 번 이제 스스로가 이 불러봐야
그럼요. 음,
음, 음, 음, 음.
됩니다. 이 노래는 그래야 이제 익혀지는 거죠.
좋은 노래죠.
또 염색 안 하시나요?
명곡입니다.
이렇게 또 <laughs>
아, 염색은
음,
묻기도 하네요.
뭐 안 해도 되죠. 예.
그럼요. 예.
한상균 위원장님은 다만세를 다 부르실 수 있는 거예요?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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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로지 이제
저는
음, 음.
낭만을 위하여 이쪽으로, 대중가요는 이쪽으로.
<laughs> 예, 아닙니다. 뭐, 저, 뭐, 보고 따라서는 하죠.
네네네.
예.
어, 예. 그러면 최백호 말고
음.
가사 보면
혹시 그러면 대중가요 쪽에 또 어느 쪽으로?
음, 어, 뭐 또 제가 속마음을 어, 들켜야 될까?
네.
아, 가인이라, 예, 저 좋아하죠.
아, 송가인,
아,
<laughs>
송가인.
송가인
예, 예,
아, 송가인
쪽으로.
예,
아,
송가인 좋아해요?
쪽으로.
어, 예, 어,
아,
야,
음, 예.
그렇군요.
저는 또 조, 조용필을 좋아해요.
그, 그 가는 길이 확실하십니다.
예,
네.
네.
확실해요.
<laughs> 확실한 길로
명쾌합니다.
아, 예,
가시는구나.
명쾌합니다.
네.
아,
예, 예.
네.
어디 그 확실한 노선이 있으시네요.
네.
음,
그 풍류, 낭만 요쪽으로 좀 가지고 권영국 변호사님은
음,
전, 저는 굉장히 다르네요.
처연, 네, 서정 이런 쪽으로 좀 가시는 것 같아.
저는 꽃다지 노래를 또 좋아합니다.
예,
예,
아,
에, 음, 아이, 꽃다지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다르다.
예, 취,
대표 정 대표님한테 저 찍힐 것 같아요. 예,
아,
취향은 굉장히 달라요.
예, 뭐 저 잘 듣고 있습니다.
어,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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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윤경 표는 내 표다. 지금 뭐, 뭐, 뭐 이런 거. 아,
어, 아니요,
예, 예.
네.
내가, 내가 완전히 팬이에요. 저는 꽃다지.
네.
예.
음,
그렇죠. 아, 저도 꽃다지 콘서트를 간 적이 있습니다.
굉장한 음악성,
예.
예,
예.
음.
예,
거기도 한길을 걷는, 예, 우리 민중 가수들이라서 너무 좋아합니다.
음. 음.
예.
굳이 요즘 젊은 세대 좋아하는 가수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음,
라는 질문이 있는데, 예, 관심이
많은
예,
없다고 합니다.
걸, 예, 많은 거를
네.
예, 음, 이제,
요구하지 마십시오. 그
투쟁 사업장 다
예,
우리가
파악하는 게 더 우선이라고 하십니다.
아, 예,
네, 네.
우리가 솔직한 게 솔직한 게 여기는 지금
네.
음,
장점이지.
맞아요. 예.
네, 여기서 뭐 가식적으로
굳이 막 쓸데없이 비티에스 얘기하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
음, 예, 예.
네.
그렇죠. 예. 우리가 따라가질 못해, 그
예.
뭐 내가 뭐
속도를.
네.
뉴진스를 얼마나 좋아한다고 했들, 예,
네네네.
네, 네.
<laughs>
예, 그런 거죠.
그쵸.
그게,
아. 쇼핑님이 전라 호남은 왜 큰 정치인이 안 나오는가요? 라고. 예.
어, 나왔는데?
이게 이제 디제이 이후에 디제이가 이제 사람을 안 키워가지고 쭉 이제 없고 그 다음에 뭐 안 나왔다.
음, 네.
이게 그 호남에 또 그 묘한 그 묘한 그 민주당 지지층 호남에 또 묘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열패감이라고 하면 부적절할까요? 뭐 어쨌든 왜 우리는 대통령을 못 내는 거냐? 뭐 정동영, 정세균, 뭐 이낙연 다 뭐 뭐 안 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어, 예, 음,
그 역사에는 빨갱이론이 있어요. 빨갱이론이 있고, 예, 그것은 어, 상당히 요즘 많이 잊혀진 이야기인데, 어, 처음에는 예, 예, 어렵습니다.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얘기 들으면 안 돼. 안 되고 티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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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티 같아. 이게 아니라 대답은 제가 있습니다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아,
거기는 인물이 아니고 한상균이 대권 주자다.
아, 음, 아고, 예, 음, 음,
어, 디제이 다음에 제일 큰 대선 주자는 나다. 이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완전히 지금 잘못 찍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어.
<laughs> 두 분 노래 안 하시나요?
아, 진짜. 그렇게 그렇게 가셔야.
음, 예, <laughs>
아, 노래도 안 됩니다. 네, 노래 안 됩니다. 마라탕 좋아하시는지 여부 미미미님이 질문하셨는데.
음, 마라탕도 좋아하고 훠궈도 좋아합니다.
네.
예, 예.
아, 아, 네.
음,
음식은 가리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전혀 안 가립니다.
음.
예.
네.
예, 예.
근데 이제 아까 권, 권 대표님은 조금 이제 예,
아, 가르는 이유가 있죠.
네.
예,
그거는 이제 그 동물, 왜냐하면 그 공장식
음,
축산.
예,
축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그때 하여튼 기획 방송에서
음, 음.
네.
어딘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clears throat> 아, 그게 너무 끔찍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걸 보고 나, 나서 어, 우리가 회식 자리 가면 막 돼지 삼겹살 이런 굽는 거를 너무 당연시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이제 반성이 된 거예요.
음.
실제로는.
공장식 축산에 어쨌든 문제의식을 가지고 고기를 안 먹기로 했다.
음, 아,
네.
그거하고 이천팔 년도에 이제 우리 광우병 쇠고기
아.
음, 음,
수입, 수입에 대한 굴욕적인 협상이 있었잖아요.
음.
아.
그때 백기완 선생님이 이제 소고기를 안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음.
어.
음.
그때 소고기를 끊어버렸어요.
음.
예.
어이구.
근데 이제 물론 식당에 가서 일반 음식에 나오는 거를 굳이 뭐 그걸 가려내고 이러진 않는데 찾아 먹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아. 아.
예, 실제로.
야.
그러니까 뭐 된장찌개 차돌박이 정도 들어있는 거는 용인하지만 일부러 고기 구우러 가시고 이런 거는 이제 안 하는 쪽으로.
굳이 그걸 아는 척 안 하고 <laughs> 먹게 되긴 한데 여하튼 예, 그때부터 공, 공장식 축산에 대한 기억이 너무 선명했었어요.
네. <laughs> 네. 음. 음.
예.
음.
그래서 좀 반성을 해야 되겠다.
어.
예, 그런 생각을 했죠.
두 분, 두 분이 제가 이렇게 인상, 인상이 딱 이렇게 갈리는 부분이 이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쟁의 현장 이런 데서는 두 분 다 이제 걷어차고 그려, 이렇게 하시는데, 예.
네.
라이프 스타일에서는
아.
음,
제가 볼 때 한상균 위원장님은 화끈하신 스타일이에요.
아,
아, 아, 아, 맞아요.
조금 제가 그냥 느낌이 화끈하시고,
네.
아.
어, 노래도 그냥 이렇게 한 길로 좀 가시고,
아, 아. 어, 어,
남행열차 이런 걸 좋아하죠.
예,
<laughs>
무엇이라? 뭐 이런 느낌이죠.
예,
음,
네.
예, 좀 이렇게 화끈하게 가는 스타일이신데
어, 어.
음,
권 대표님은 상당히 이것저것 생각하시고 고민, 고민을 깊게 하시고 막 이렇게 좀 섬세하게 가시는 스타일이구나.
음. 음. 음.
네, 음,
요런 게 이제 스타일이 딱 나뉘네요.
가끔은 섬세해요.
음.
늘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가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제가 볼 땐 티인 것 같다.
음.
음.
<laughs> 어, 어,
바꾸죠. 티로. 네. 민트 초코 좋아하는지 알려달라. 뭐, 뭔지 잘 모르시죠?
권리체크 유니온의 색상이 민트색입니다.
네.
예. 그래서 민트를 처음에 결정할 때 고민이 많았는데 하고 나니까 너무 잘했다.
네. 네. 음.
사실 에, 권리체크 유니온 권유하다.
네.
이 full name도 상당히 예, 좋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어요.
예. 아.
근데 거기 색까지 민트로
예. 아.
음.
입히니까 반응이 뜨거웠죠.
예.
근데,
민트색은 좋아하는데 민트 초코는 안 좋아하신다는 거죠?
네, 초코는 대체적으로 그렇게 즐기지는 않습니다.
예. 아, 민트 초코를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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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초파가 아니다. 예.
네.
근데 이제 민트 초코라는 게 그 맛, 맛이잖아요, 맛.
음, 음.
근데 민트 초코가 먹으면 약간 치약 맛 나는 그거 아니에요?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먹으면 그 박하 맛, 치약 맛 이런 느낌의 분명히 이것은 초코는 초코인데
예, 그쵸. 예.
음.
초코인데 박하 맛과 치약 맛이 맴도는 그 초코인 거잖아요.
예, 예.
그런 맛이면 어, 어떠세요?
하여튼 뭐 초코 전체를 좋아하진 않아요. 예, 예, 예.
아.
초코 같은 단 것,
아.
음,
나는 단 것보다는 짠 것이 좋다.
어.
네.
음, 음. 얼큰한 게 좋더라. 예, 예,
아, 역시 네,
아.
예.
이런 스타일로.
역시 네.
네.
음, 네.
아, 이런 스타일이 좋네요.
예.
네.
<laughs>
아, <laughs> 예, 저는 국보다 찌개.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예,
아.
화끈하게, 화끈하게
예, 예.
아, 맑은
가야 된다.
음, 예.
네.
거보다 좀 더, 예,
예, 애탕 정도 하나
네.
얼큰하고,
먹어야죠.
네.
네, 이, 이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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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데서 차이가 나는군요.
네.
아, 홍어 애탕.
네.
아,
음,
아,
네.
앉아서
애탕을.
아,
앉아서 막 머리 굴릴 시간에 그냥 들고 일어나는 것이다.
음,
그냥 업고 일어나야 된다.
아, 아,
이런 스타일로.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네.
아, 아, 역시
과메기를 좋아합니다.
아.
포항 쪽이라.
<laughs>
<laughs>
아, 네.
저는 과메기입니다. <laughs>
야.
다음에는 아, 당선되시면 언제 저희 청와대에 불러주셔서 네, 과메기를 한번 사주시면 좋겠네요.
음.
네.
애탕도 먹고, 네, 과메기도 먹고 좋습니다.
아, 애탕, 애탕 쉽지 않은데. 음.